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지금 그 인사동과 그리고 삼청동의 경계에 에, 와 있습니다. 어, 오늘 이 시간부터 제가 에, 에, 골목길을 걷다라는 어, 제목으로 이렇게 유튜브 어, 방송을 지금 어, 하려고 그러는데요. 그 첫 프로그램이 바로 종로구에 있는 삼청동입니다. 어, 제가 천구백칠십오 년도에 서울에 처음 왔을 때 이곳 삼청동의 그 조그만한 한옥집 단칸방에서 어, 친구와 함께 그렇게 자취를 어, 시작을 했습니다. 에, 오늘 이 시간에는 삼청동 골목길을 한번 같이 거닐어 보겠습니다. How many pieces do you sell average per day?
Ah, uh, uh, it's a secret.
Ah, secret.
Yeah, sure.
Why? <laughs>
Business is a secret.
Okay. Uh, did you make uh, those uh, uh, things uh, by yourself?
Ah, yeah, sometimes. Yeah, sometimes.
Uh,
Oh, this piece is uh, 오천 원.
아, 오천 원. Can I see?
네.
예, 이게 이분이 직접 이제 그 어, 수공으로 이렇게 만드신 건데, 어, 그렇게 비싸진 않는 것 같습니다. 이게 한 오천 원 정도 이렇게 판다고 그러는데, 어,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많이 사 드세요?
어, 요즘 외국 사람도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커플도 많이 사 먹어요. 많이 없어서.
음, 어, 이런 장소에 와서 어, 옛날을 상기하면서 이런 걸 한 번씩 이렇게 사 드셔도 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커피도 유명합니까? 커피 직접 볶는 집이라고 되어 있던데?
다들 많이 좋아하시죠?
아, 그래요. 그래도 커피도 제가 워낙 좋아하지만 팥빙수가 더 먹고 싶습니다. 네, 팥빙수 맛이 궁금합니다.
어, 대구에서 어저께 올라왔어요.
아, 근데 여기 어떻게 알고 여기까지 왔어요?
지나가는 길에 팥빙수가 먹고 싶어서 왔어요.
음, 그 빙수가 마치 눈처럼 이렇게 입에, 입안에서 싹 녹고, 그 다음에 이제 팥도 가, 너무 가르지 않고 약간 통파도 있, 어, 통팥이 있어갖고 약간 씹히는 감, 어, 그런, 어, 식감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아몬드, 슬라이스 된 아몬드가 또 있어갖고 그 아몬드도, 어, 사각사각 이렇게 씹히는 맛이 있고. 예, 제가 지금, 어, 가고 있는 곳은 정독 도서관입니다. 서울 산지 거의 오십 년이 다 돼가는데 여기 그 정독 도서관을 사실은 한 번도 와본 적이 없어요. 아, 오늘 이렇게 처음 와서, 어, 어, 군데군데 이렇게 둘러보니까 아, 참 그, 어, 관리가 잘 돼 있네요. 어, 이곳에 교육박물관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교육박물관을 한번, 어, 좀 가서 그 옛날 우리 교과서도 한번, 어, 보고 싶고, 특히 여학생들은 하얀 그 교복이 하얀 칼라, 그게, 에, 까만 그리고, 어, 저고리하고, 어, 치마, 이게 너무 그냥 그때, 어, 고등학생들의 눈, 어, 특히 이제 저희 눈에는 너무, 어, 아름답게 예쁘게 보였던 그런 기억이 새삼, 어, 떠오릅니다. 예.
어른들을 위한 볼거리도 이런 골목길을 다니다 보면 많이 있겠지만, 이런 어린 아이들도 소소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어, 장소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조그만한 골목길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다정다감하고 아름답습니까? 여러분, 어, 이 열매가 무슨 열매인지는 아시죠? 예, 바로, 어, 머루입니다. 사실 이제, 어, 머루는 저 어릴 때, 그죠? 어, 산에 소먹이로 다닐 때 머루가 까맣게 익어서 따먹으면은 설탕보다 더 맛있었던 그런 기억을 갖고 있습니다. 그죠? 지금 봐도 물 상태는 상당히 깨끗하게 보입니다. 우리의 조상들의 숨소리가 들리는 그런 어떤 이런 어, 유적지가 남아있다는 것은 어, 현대의 사회를 살아가는 이 사람들한테는 어, 행운, 행운이고 어, 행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보셨죠? 대한민국의 중심 종로, 종로의 중심 삼청동에 이렇게 한옥들이 많이 이렇게 남아있다는 것은 사실 거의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어, 아래 큰 찻길, 에, 그 위에 약간, 어, 산복도로라고 그럴까요? 어, 그 길로 이렇게 걷고 있는데, 사실 옛날에 그, 어, 칠십육 년도, 칠십오 년도, 칠십육 년도 당시에 제가 여기서 자취할 때 이 길을 많이 다녔습니다.
여기는 핸드 페인팅만 전문으로 하는 곳이에요.
아, 도자기를 굽는 곳은 아니고, 아, 페인팅만 하시는구나.
그렇죠. 이렇게 무지 인형에다가 이제 내가 인형을 꾸미는 거예요.
아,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림을 이렇게 입히는군요. 이 얼마나 아름다운 이 골목길 풍광입니까? 어, 여러분들도 기회 되시면 이 삼청동을 한번 방문을 하셔서 구석구석 아름다운 모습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어, 고불 맹사성의 집터라고 합니다. 에, 조선 세종 때 좌의경을 지낸 효자요 청백리였던 고불 맹사성 대감께서 사셨던 집터로, 태청하면 이곳에서 피리를 불고 그렇게 세월을 보내셨다고 하네요. 어, 이제 저 오른쪽 편이 숲이 우거진 데가 어, 바로 삼청공원입니다. 삼청이라는 거는 어, 산이 깨끗하고, 그리고 두 번째 층은 물이 깨끗하고, 그리고 세 번째 층은 사람들의 마음이 깨끗하고, 그래서 예부터 어, 여기 사는 여기 장소를 삼청동이라고 이렇게 에, 불러왔다고 그럽니다. 이제 그 삼청동의 허파인 그 삼청공원을 에, 한번 어, 탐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청공원은 어, 공부를 하다가 머리를 좀 식힐 겸 해서 어, 친구와 자주 들렀던 곳입니다. 근데 지금 보니까 상당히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어, 오히려 옛날보다는 더 정돈이 잘 돼 있고 어, 깨끗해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책도 어, 어, 다양하게 좀 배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시민들이 이제 이 공원에 와서 어, 휴식도 하면서 또 어, 이곳에 잠깐 들러서 또 책도 읽고 어, 상당히 이 시설들이 이렇게 잘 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삼청공원을 여기저기 돌아보고 삼청동 수제비집 앞에 제가 와 있는데요. 어, 여기 줄 한번 보세요. 어, 한 백 미터는 넘어, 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루 종일 이렇게 줄을 서야, 예, 먹을 수 있답니다. 야, 어느, 어떤 좋은 메뉴가 있을지, 어, 저도 기대가 되는데요. 예. 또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이 집에.
국물 맛이 다르고 그리고 뭐 조개도 들어가고 좀 특이해요.
예, 이 집에는 오히려 그, 저, 옹심이보다는 그 수제비가 유명하답니다. 이, 저, 주인장 얘기로는. 아, 저는 여기서 그 수제비는 처음 먹어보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보세요. 어, 맛은 좀 담백한 것 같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조개라든지 감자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좀 풍성하게 들어있어서, 어, 맛을 담백하면서도 좀 깊은 맛이 나는 그런, 어, 수제비이네요. 아, 이 테라스에 앉아서 커피를 한 잔 마시면서 이렇게 풍광을 보면서, 어, 미술품을 감상하는 것도 삼청동에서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즐거움의 하나입니다. 뒷골목은 무궁무진한 그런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예, 앞으로도 계속, 어, 재미있는 그런 뒷골목을 여러분들한테, 예, 소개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예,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